야, 이거 웬일이냐? 네가 밥을 다 잡어.
나 알바하잖아.
그래? 어디?
그냥 뭐 서류 작업하고 고객 만나서 돈 받아오고.
얼마 주는데?
<clears throat> 비밀인데.
응? 야, 개많이 주네?
개꿀이라니까. 그냥 앉아있다가 받아온 돈 송금만 해주면 돼.
불법 아니야?
뭔 소리야. 사무실도 깔끔하고 직원들도 착해.
야, 내가 저번 뉴스를 봤는데 보이스피싱 하는 애들이 지들 돈 대신 받아오라고 갔다가 마지막에 꼬리 자른다는데?
뭐래. 야, 개소리야 그냥.
아이, 걱정되니까. 걱정되니까 그러지 마.
월급도 잘 주고 괜찮아.
근데 진짜 만약에 경찰이 너 보이스피싱이라 그러고 네 집 문 빡! 그리고 막
아, 진짜 좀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
그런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변호사를 구해야 되나?
어, 잠깐만. 경찰에서 전화가 오면 형사사건인가? 야, 검색해봐. 어. 법무법인 대륜? 야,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?
여기 어디서 본 거 같은데?
응, 들어가봐. <gasps> 지점이 엄청 많아.
와,
너 어디서 잡혀가도 상관없겠는데? 변호사 개빨리 오겠다.
그만해라 진짜.
와, 야, 변호사도 엄청 많아.
야, 이 사람은 검사 출신이야.
야, 이 사람 멋있다.
어? 실제 사례도 있다.
보이스피싱은 없냐?
하지 말라고 진짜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인출책 접수한 금전수거 대포통장. 야, 이 사람 무죄래?
와, 이게 무죄라고? 대박이다.
고의성? 어, 고의성 입증하는 게 힘들어서 집행유예도 어렵다더라.
오, 너 꽤 똑똑해 보인다.
야, 그럼 잠깐만. 어, 이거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?
뭐가 비슷해 새끼야.
아니, 돈 받은 다음에 아는 사람이야?
모르는 사람.
송금은?
보내라고 하는 곳에?
통장은?
사장님이 달라고 해서 줬는데.
법무법인 대륜이죠? 제 친구가 보이스피싱범이랑 같이 일하는 것 같아요.
고액 아르바이트, 보이스피싱의 달콤한 유혹일 수 있습니다. 보이스피싱 가담으로 곤란한 상황에 처하신 경우 법무법인 대륜이 도와드리겠습니다.